일단은 이거 주인분께서 하우스는 직접 이제 업자들하고 그때 협의해서 지은 거고, 또 많이 하셨고 짓는데 아마 심혈을 기울여서 지은 하우스고요. 지금 폭은 가운데 동은 폭이 한 6m, 옆에 한 6.3m 정도 나오고요. 지금 측고는 3.5, 앞에 3연동입니다. 3연동. 그리고 앞쪽에는 선별장 겸 양액실, 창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원수 탱크하고 양액통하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양액기하고 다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거 선별기계 <laughs> 선별기계 한성테크 겁니다. 분께서 지금 노력해서 지은 하우스인데 일단 건강상의 이유로 이제 좀 짓기 힘들다 하셔서 지금 토지는 임대입니다. 토지는 임대고 토지는 연간 250만원 드리고 있다네요. 250만원, 연에 250만원이기 때문에 비싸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 평수는 이제 새로 지으면 억은 충분히 넘어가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를 지금 주인분께서 해달라는 금액이 있으셔서 그건 나중에 영상 후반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측고 3.5고요. 1중은 필름 이제 비닐로 해놨고, 2중, 3중 따로 없고, 지금 이불로 이제 커튼 겸 마구리까지 같이 움직여서 하고, 이제 차광막 2강으로 돼 있는 거 강력으로 돼 있어요. 2강 강력으로 해 놓으셨고, 지금 유인줄부터 다 해 놓으셨고, 제일 중요한 기둥은 60짜리입니다. 48 아니고 60짜리로 독립기초 다 하셨더라고요. 보시면 독립기초 밑에 싹 다 하셨고, 지금 여기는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리프트 다 있고요. 일단은 여기는 오셔가지고 그냥 일단은 하우스 지으려고 이제 하시는 분은 이렇게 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작물에 이제 토마토 하셔도 되고요. 뭐 다른 뭐 작물 뭐 딸기도 하셔도 될 것 같고, 하실 수 있는 걸로 하시면 되고, 이거는 레일은 그냥 <clears throat> 3위로 그냥 해 놓으신 것 같고, 레일은 50, 그 다음에 단 높이는 조금 낮은 것 같긴 해요. 요 60, 보자, 60. 일단 튼튼하게 지으신 것 같고, 지금 기둥 간격도 2m 하셨구나. 엄청 튼튼하게 하셨네. 아마 습이 여기는 보자, 위에 이불이 말라 있는 걸로 봐서는 위에서 떨어진 건 아니고요. 아마 뒤에서 물이 찼을 거예요. 그래서 열풍기도 열풍기가 있네요. 열풍기 쓰셨던 것 같고, 뒤쪽에 아마 물이 차올라서 배수 문제겠죠. 배수는 또 나중에 따로 또 추가로 잡으시면 될 거고, 요렇게 밟고 지나가면 됩니다. 그래도 뭐 작물을 자라는 데는 문제가 없다. 여기는 일단 아까 <clears throat> 주인분 해가 시설비 해가지고 6,800 얘기하셨는데, 이 정도면 기둥 2m 60짜리 파이 60점 보여드릴까요? 2m. 저희는 중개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수수료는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냥 이거를 진짜 필요로 하신 분, 지금 정착농이나 너무 무턱대고 뭐 땅까지 대출받아서 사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데서 먼저 테스트해서 내 작물을 내가 키울 수 있는 실력이 된다 하면 이런 이제 내 땅을 언제든 대출받아서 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그 전에 좀 이런 데서 연습도 하고, 저희가 사계절이 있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계절마다 변수, 이제 수치도 다 다르고 항상 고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런 데서 한번 연습 삼아서, 그래도 적지는 않겠죠. 지금 6,800만 원이거든요. 시설 자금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잘 이거 인수인계 받아서 운영하실 분, 이렇게 매출은 저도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매출은 나중에 한번 따로 여쭤봐야겠지만은 뭐 나중에 또 알려주지 않으실까요? 모든 게 다 있는데 저는 뭐 영양제하고 이런 게 다 밖에 있으니까 하여튼 노하우도 아마 받으시면 좋고. 자, 일단 이렇게 영상 마치고요. 꼭 필요하신 분 꼭 연락 한번 주시고요. 나중에 주인분하고 자세한 거는 따로 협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